라인이 바로 있기 때문에 이 왼쪽 오른쪽을 잘 보시고 없을 때 빨리 인도로 가야 돼. 인도로. 자전거 길에서 보행자가 사고 나면 보행자 잘못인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는 자전거 길이다 하면 왼쪽 오른쪽을 잘 살피고 얼른 인도로 탁 뛰어 가셔야 돼요. 여기 자전거 라인이죠, 오른쪽. 저 옆에가 인도잖아요, 그죠? 그러니까는 잘 보시고. 그러니까 좋은 거죠. 자전거 타고 돌아다닐 정도면은 동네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예요. 너무 넓으면 자전거를 어떻게 다녀요? 다 차로 다녀야죠. 그죠? 그러니까 자전거로도 다니고 이렇게 되게 좋죠? 여기 오르후스도. 예. 여기는 오르후스. 여기는 조금 부자 동네죠. 집들이 크잖아요. 또
이쁘다.
저 집에 옷을 막 걸어놨어.
밖에 왜 걸어놨지?
Garage sale 같은 거, 그죠? 내 개인 거 안 쓸 거니까 사가시라고 뭐 싸게 해놨겠죠. 그죠?
맞지? 왜 걸어놨네?
여기는 서양은 그런 걸 많이 하잖아요. 헌옷도 막 recycle 교환해서 막 서로 가져.
사가라.
여기 또 해놨네. 요 왼쪽에, 왼쪽에. 이야, 거기 돈통도 밑에 해놨네. 알아서 넣으시라고.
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.
그죠? 이제 그 그릇은 안 깨지면 오래 쓰는 거니까. 앤틱이 더 비싸요, 여러분들. 또 현대 거보다.
지금 수준 있어야 되나?
그렇죠. 이제 그 또 서양인들도 앤틱을 좋아하는 사람이 또 있더라고요.
지금은 가이드 안 나오고 지금은 가이드 안 나오잖아.
우리 같으면 저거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아직도 가지고 있고.
여기서 나오고.
그죠? 테이블 같은 것도 할머니 할머니 대대 물려받아서 이런 걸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젊은 친구들은 어때? 이케아 가서 빨리 쓰고 버리고 또 새 거 사고 새 거를 이렇게 좋아하는데 이게 좀 서양인들은 오래된 거 할머니 할머니 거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. 그러니까요.